자, 두 정사각 행렬에 대해서 A 빼기 B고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구하라고 하네. 그럼 얘네들도 A 빼기 B와 A 빼기 B를 해야 되겠지? 맞지? 그게 얘가 영, 일, 이, 일. 그 다음에 영, 일, 이, 일 하고 얘 전개하면 A제곱 마이너스 에이비고 마이너스 비에이고 플러스 B제곱이지. 맞지? 그러면 그 다음 우변은 영이고 이니까 이, 영이고 일이니까 일. 계산 영이고 이니까 이, 그 다음에 이고 일이니까 삼. 이렇게 되겠네. 그러고 나서 우리는 에이비 더하기 비에이를 구하고 싶으니까 a제곱 더하기 b제곱 빼기 이, 일, 이, 삼 이 에이비 더하기 비에이 이렇게 돼 있네. 그러면 여기서 이, 사 마이너스 일, 일 빼기 이, 일, 이, 삼 하니까 얼마냐? 영이고 삼이고 마이너스 삼이고 마이너스 이네. 요렇게. 자, 이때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는 거잖아. 얘네가 각각 하나가 다 성분이지. 더하면 얼마야? 마이너스 이. 오케이?